얼마나 그동안에 자기네들이 이렇게 될 걸 몰랐지만 오만 군데 그물망처럼 자기네 조직을 퍼뜨려 놨겠지. 암 조직으로 퍼져 있을 거라고. 우리나라가 큰 병에 걸렸어. 커다란 병에 걸렸는데 그걸 어떻게 수술을 하는가. 암 조직은 떼내기가 힘들잖아. 그 작업을 해야 되는 거야. 옛날에 오바마가 당선이 딱 되고 나니까 자기 recount 하겠다고, 당선됐는데 왜 또 recount를 하냐 그랬더니 그 여태까지 망쳐놓은 그걸 떠맡기가 너무 무서우니까 대통령 잡이 너무 무거운 게 앞에 있으니까 그거 농담으로 그런 거야. 혹시 이거 잘못해서 자기가 된 거 아니냐고. 그럴 정도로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오바마가 떠맡은 거였거든. 지금 이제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도 그때보다 더 무서운 걸 떠맡는 거야. 그래서 국민이 다 도와서 일을 같이 해야 돼. 윤석열이 계엄을 안 알리고 엉뚱한 시기에 깜짝 놀라게 했잖아. 그러니까 언젠가는 내 차례도 올 거야 하고서는 충성을 바치고 있었던 사람들이 아차 하면은 다 반란을 일으키겠거든. 그러니까 서둘러서 그냥 막 해주는 거지 지금. 그렇게 이제 알박기를 해놓고 여차해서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싸울 수 있는 자기네 편의 복병들을 여기저기 다 묻어두겠다는 건데, 이제는 복병도 몰래가 아니야. 대놓고 하잖아. 대놓고 세상에 마약범 풀어준 감옥 들어가야 될 사람을 어떻게 승진을 시키고 그 분야에 가장 악독한 범죄자를 가장 높은 자리에다 올려준다고 그렇게 여기저기 안 그런 데가 없잖아. 그 분야에서 최고의 범죄자 그거를 다 사면해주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다 써서 그 자리를 챙기고 있어라 이렇게 한 거지. 지금 트럼프가 미국을 난장판을 쳐놓잖아. 일론 머스크하고. 그 윤석열 부러워서 지금 죽을 거야 아마. 지금 둘이서 완전히 미쳤다니까. 그게 악마의 얼굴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거야 둘 다. 젤렌스키를 데려다 놓고는 애 취급을 하면서 세계 정치인들의 격이 다 떨어졌어. 완전 쌈꾼들이고 갱스터들만도 못해. 마피아만도 못해 다들. 스톡 마켓 트럼프가 미국이 경제 말아먹으려고 작정을 했는지 자기는 그러면 기회가 오는 거거든. 완전 바닥으로 떨어뜨려 놓고 확 사들이면 싸게 사들일 수 있잖아. 주진우가 조선일보도 안 푸른 걸 풀었다 그래가지고 녹음을 보도를 했다고. 아니 그걸 왜 지네들이 고소를 해. 더 웃기지도 않아. 김건희한테 당할까 봐 겁나서 그러겠지. 김건희가 무섭게 무서운 거지. 조선일보가 김건희 눈을 피하기 위해서 그러는 걸까. 자기네한테 직접적으로 안 떨어지게 대신 주진우를 고소를 해버린 게, 조선일보는 아마도 한동훈을 밀려고 검찰하고 해가지고 한동훈을 밀려고 그렇게 검찰은 자기네 사람이 돼야지 살아남을 거 아니야. 어떻게 쓰든지 이재명을 죽이고 한동훈을 세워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김건희가 미워 죽겠다고 생각하는 그 한동훈을 대통령 만들고 싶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야. 자기가 하고 싶은데 어디 한동훈을. <laughs> 그래서 이제 지네들끼리 싸우는 거지. 언제나 제일 좋은 방법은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이간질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 안에서 자기네들끼리 문제를 일으켜야 돼. 안 그러고는 싸우기가 되게 어려운 거야. 스스로 자멸하게 그렇게 만들어야 되거든. 이 지구상에서 최고로 전염력이 높은 병이잖아, 홍역이. 지금 미국엔 난리도 아니야. 뉴저지도 학교에 가가지고 다 걸려오고 온통 난리 굿이네. 트럼프가 망쳐먹으려고 작정을 했나 봐. 지가 왕이래잖아, 왕. 좀 미치광이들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거야. 똑같이. 윤석열 다 그쪽 그 계통들이 온통 난리가 났어, 지금. 푸틴이 그렇게 부러웠나 봐. 장기 집권하는 거. 목숨은 어떻게 늘리지? 이철규 아들이 하필이면은 그 이름이 이준석이래. 마약 걸려가지고 마약을 그것도 작년 시월에 있었던 일을 여태까지 덮었다가 이제 들통이 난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이 저렇게 되고 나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반란이 일어나는 거지. 여태까지는 무서워서 찍소리도 못하고 있다가 <laughs> 못 봐주겠다 싶었는데 반란이 일어났는데 여기저기에서 정말 못 봐줄 일이 많았었다. 그러고 이제 폭로가 터지는 거야. 그래도 그 안에서 지네들끼리는 또 살 길을 마련하고 있는 거지. 서로서로 지금 이리저리 난리가 났어. 대청소가 일어났다 그래야 되나? 그래도 그거는 좋은 뜻이야. 미국에 비하면 지금 미국은 차라리 한국이 낫지. 지금 상태 미치광이가 트럼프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미치광이들이 이게 상상이 안 가는 성격 파탄자들이잖아. 그런데 모든 부와 권력을 다 가졌잖아. 내노라 하는 세계 제일의 갑부와 그러니까 대통령과 만났으니 이걸 어떡할 거냐고. 테슬라에서 로봇도 나오고 에이아이도 나오고 뭐 아주 테슬라는 지금 뭐 지가 이 세상을 다 갖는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별짓을 다 하는 거지. 기고만장했어. 마귀들이 겁도 없고 이제는 숨기지도 않고 가면도 안 쓰고 그냥 튀어나와서 그래 니네들 어쩔래 이러는 거야. 니네들 어떻게 뭐 나 막을 수 있어? 그거잖아.
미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직업을 잃을 걸 걱정하고 있다는 거지. 해고당할 걸 걱정하고 있대. 그리고 자진해서 그냥 더 이상 일 안 해. 그러고 나오는 사람들도 많고. 갈수록 사람 구하기는 힘들어지고 그렇게 나가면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로 로봇으로 집어넣으려고 자기 걸로 채워넣으려고 사람 안 써도 되는 곳에는 그냥 안 쓰겠다는 거야. 결국은 뭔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어. 조선일보가 줄이라고 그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김건희 덮어주려고 줄리면 어떻고 캔, 캔디면 어떠냐. 옛날에 뭘 했든지 그게 무슨 상관이냐. 그러면 그냥 인정하는 거지 뭘. 다 알고 있다 이 소리지. 아직도 친윤파가 있대? 친윤파가 아니라 친건희파지. 그 어떡한데. 그 한동훈은 누구 따라올 사람 몇 명이라도 있나? 아무리 그래도 어느 정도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 뒤를 받쳐줄. 나도 할래 그러고 아무리 나와봤자 자기 따르는 국힘 사람들이 당대표 나가라 나가라 그래가지고 쫓겨난 주제에 <laughs> 어떻게 한대? 정무 감각도 그렇게 없고 정치 감각이 그렇게 없고 뭘 갖고 한대? 강남 학군 자제분이야 그냥. 그런 데서 놀던 그 실력으로 뭐를 하겠다고. 아서라 나라 망친다. 미국이 그거보다 더 무서운 걸 당하는 거야. 지금 사람들 기절초풍을 하고 있어. 말도 못해. 오히려 지금 한국이 부러운 거야. 왜냐, 한국은 법적으로 이런 거를 민주적으로 하니까 트럼프가 우방국 다 버리고 러시아만 남기고 그냥 몽땅 다 버리는 중이잖아. 이래가지고 미국 어떻게 해? 큰일 났다. 한국은 생각도 안 하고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세, 그렇게 동맹 맺고 나머지는 그냥 다 내 말 들어 식민지화 시킨다 그럴까? 식민지화 시키는 거야. 일본은 쌀이 왜 없냐? 아마도 중국이 싹 사재기를 해버렸을 거야. 중국 사람들이. 중국이 왜 사재기를 했냐? 일본을 망치게 하려고. 자기네 필요해서가 아니라. 아니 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힘들게 하려고, 경제적으로 망하게 하려고. 옛날에는 생각도 못했던 일들이 다 일어나고 있어. 이제 여기는 달걀값 때문에 난리 굿이고.